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드릴 교과목은 기계공학과의 인간과 기계입니다. 인간과 기계는 일주일에 2번 수업을 하는 3학점 강의 교과목이에요. 기초 선택 과목이고요. 주로 1학년과 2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하지만 1학년하고 2학년뿐 아니라 우리 기계공학과에 관심 있는 학생이라면 학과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수강할 수 있는 교과목입니다. 인간과 기계는 우리 기계공학과를 소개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기계공학과에서 최근 들어서 연구하고 있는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을 여러분들께 재미있게 소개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는 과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기계공학자로서 또 공학자로서 과학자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미래를 설계해야 할지, 그리고 어떻게 리더십을 가져야 할지, 이런 부분들도 가르쳐주는 정말 유익한 교과목입니다. 인간과 기계는 한 학기 동안 약 25번의 초청 강연으로 이루어집니다. 주로 저희 기계공학과 교수님들께서 참여하셔서 다양한 과목들을 소개하시고요. 또 저희가 유명 연사분들을 소개해서 우리 기계공학과 관련된 아주 흥미로운 내용들을 소개하는 교과목입니다. 이 과목에서 다루는 주제들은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하고 재밌어 하시는 로봇이나 제어, 또 최근에 아주 각광받고 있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기계공학의 여러 응용들, 또 요즘에 아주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에너지 관련 문제, 그리고 이 에너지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열 문제, 또 유체와 관련된 문제, 이것들을 어떻게 다룰지, 또 저희 기계공학의 중요한 연구 분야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해양공학과 관련된 바다와 관련된 이슈들도 다룹니다. 또 여러분들 주변에서 들리는 수많은 소리들과 관련된 음향학, 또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수많은 제품들을 생산하는 것과 관련된 생산공학, 이런 내용들을 다룰 뿐 아니라 여러분들의 미래의 계획을 어떻게 리더가 될지 이런 내용들을 다루는 리더십과 관련된 내용들도 다루고 있는 정말 정말 유익하고 또 재미있고 또 어렵지 않고 아주 쉬운 그런 교과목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과목에서 강연되었던 강연의 제목과 간단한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굉장히 인상적인 제목인데요. 파라오와 앨런 머스크. 네, 듣기만 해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두 번째, 떨림과 울림.
자, 과연 떨림과 울림의 차이는 뭘까요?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네, 저희 기계공학과에서 다루고 있는 아마 광학과 관련된 내용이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유익한 강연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그냥 유체역학이라고 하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유체역학과 그리고 예술과 그리고 자연, 이렇게 보니까 유체역학이 어려운 게 아니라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 다음으로는 과학자로서의 목적의식과 리더십. 예, 저뿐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 모두가 미래에 과학자나 또는 공학자 또는 관련된 직업을 가지게 될 텐데요. 이런 여러분들에게 경험이 있는 교수님들이 드릴 수 있는 과학자로서의 목적의식과 리더십과 관련된 강연이었는데요. 저도 굉장히 인상 깊게 듣고 또 저의 목적의식과 저의 리더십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아주 유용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어떤 강연도 있었냐면 열 관리의 도전과 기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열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열들을 저희가 어떻게 더 잘 쓰면 에너지 효율이 더 올라갈지, 또 저희가 어디에서 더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지. 또 굉장히 흥미로운 제목이 있었는데요. 인공지능과 로봇. 네, 여러분 인공지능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바로 로봇이죠. 그러면 이 로봇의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와 관련된 이 강연은 당연히 재미있었을 겁니다. 또 어떤 강연도 있었냐면 인공근육과, 네, 기계공학과에서 다루는 중요한 연구 주제 하나죠. 인공근육과 소프트 로봇. 네, 듣기만 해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 25개 정도의 강연이 있기 때문에 아주 하나하나가 모두 다 흥미롭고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 아주 쉽습니다, 내용이. 그리고 아주 아주 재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어떤 질문이든지 다 받아주면서 이렇게 대화형으로 질문도 하고 또 질문에 대한 답도 드리고 또 새로운 질문도 만들어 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 궁금해하던 모든 내용들을 아주 편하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 정말 정말 재미있고 쉽고 또 유익한 교과목입니다.
이 과목에 대해서 아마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 중 하나일 텐데요. 혹시 어렵지 않나요? 숙제가 많진 않나요? 시험은 어떻게 보나요? 네, 이 과목은 교수님들의 강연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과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 일주일에서 2주일에 한 번 정도 간단한 보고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이게 숙제가 되는데요. 주로 한 1에서 2쪽의 짧은 보고서인데 강연 내용을 요약하면서 동시에 여러분들의 그 강연에 대한 감상이나 의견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주로 숙제를 대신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는 여러분들이 숙제보다는 조금 더 긴 이런 에세이 형식의 글을 제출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정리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기계공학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럼 이 강연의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기계공학의 미래에 대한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의견을 나름대로 잘 정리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로 별도로 보는 이런 필기 시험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강연을 듣고 여러분들이 느꼈던 소감을 잘 적어서만 내면 되는 아주 아주 어렵지 않고 부담이 없는 교과목입니다. 이 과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드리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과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셨으면 하는 거, 기계공학은 굉장히 재미있다. 여러분들 기계공학은 굉장히 재미있는 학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계공학은 우리들의 삶 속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지는 모든 것, 우리가 움직이는 모든 것, 심지어 우리 몸의 모든 것도 기계공학으로 이해할 수 있고 기계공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 기계공학은 결국은 미래를 설계하는 학문입니다. 우리의 미래에 일어나는 수많은 변화들에 모두 다 우리 기계공학이 관여하고 있고요. 이 인간과 기계라는 이 교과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기계공학의 재미와 또 기계공학의 미래와 또 기계공학이 우리와 동행하고 있음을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